이번엔 같이 로그라는 걸 공부해 볼게요. 자, 2에 어떤 거를 제곱했더니 4가 되었다. 이 네모는 뭘까요? 2겠죠? 2의 제곱은 4. 그럼 2의 네모는 8이다. 이럴 때 네모는 3이죠. 2의 3승이 8이다. 그렇다는 거는 2의 네모가 예를 들어서 5라고 해봅시다. 이 네모는 2를 5로 만드는 지수가 되겠죠? 다시 2를 5로 만드는 지수. 이 지수를 이제 저희는 로그라고 하겠습니다. 네모라는 거는 로그 2의 5. 이게 무슨 뜻이에요? 2를 5로 만드는 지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앞으로 로그를 지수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여기서 로그 2의 3승이 8이다. 이런 식을 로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3은 2를 8로 만드는 지수죠. 그래서 3이라는 건 로그 2의 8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2를 8로 만들어주는 지수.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저희 지수에서는 이걸 밑이라고 했잖아요. 밑. 로그에서는 여기가 밑이고 얘가 지수. 얘가 지수. 요거를 이제 새로운 용어인 진수라고 표현합니다. 진수. 그러니까 2의 3승이 8인데 이 뭐가 되는 거를 진수. 자, 그러면 로그 2의 64. 이건 뭘까요? 생각을 해볼게요. 2를 64로 만드는 지수. 2의 6승을 하면 64가 되죠. 그러니까 2를 64로 만드는 지수는 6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돼요. 로그에 뭐 루트 2의 2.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루트 2를 몇 번 곱하면 2가 되느냐? 두 번이죠. 그러니까 2예요. 이렇게. 그리고 로그 3분의 1, 3. 자, 얘는 좀만 더 생각해 봅시다. 3분의 1을 몇 승을 해주면 3이 될까요? 자, 3분의 1을 마이너스 1승 해주면, 역수를 취해주면 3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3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로그 a의 b라는 거는 얘 뜻이 뭐예요? a를 b로 만들어주는 지수라고 생각을 하면 a에다가 이 지수를 곱하면 b가 나오겠죠. 왜? A를 b로 만들어준 지수니까. 그러니까 a의 로그 ab 이거는 b가 되겠죠? 왜? 얘란 놈이 a를 b로 만들어준 지수니까 그 지수를 a에다가 위에다 얹어주면 b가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밑이랑 밑이 같으면 사라지고 b가 튀어나온다. 이렇게 외워줄게요. 로그 a의 b가 m이다.
이거는 m이라는 건 a를 b로 만들어준 지수니까 a에다가 m승하면 b가 된다. 이거랑 같은 표현이죠. 자, 우리 앞에 지수에서 이 밑에 조건을 배운 적이 있어요. 얘를 정수가 아니라 실수, 유리수로 이렇게 확장을 할 때 밑은 항상 0보다 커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수를, 그러니까 1을 어떤 수를 제곱을 했을 때 뭐 1이 아닌 다른 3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 없죠. 1은 아무리 곱해도 자기 자신 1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1이 되는 건 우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여기다 1이 되면 어떤 수를 곱해도 여기는 항상 1이 돼야 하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그를 이제 생각을 할 때 이 밑이 1이 되면 안 된다, 이 조건까지 추가를 하는 거예요. 지수랑 좀 다르게. 두 번째, 어떤 수를, 자, 얘가 양수인 것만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수를 몇 번 곱하다, 뭐 세 번, 네 번, 여러 번 곱해도 항상 양수가 돼야겠죠. 그래서 b도 항상 0보다 커야 합니다. 양수가 되는. 이 조건은 저희 이제 앞으로 많이 볼 거예요. 진수와 밑조건이라 해서 진수와 밑조건에서 이제 뭐 많은 문제 풀어볼 겁니다. A의 m승이 b다 이런 식이 있는데 얘를 로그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 로그는 지수를 물어보는 건데 이 지수라는 거는 a를 b로 만드는 지수이기 때문에 로그 a, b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이 여기가 되고 이 밑이 되고 요걸 진수라고 했어요. 진수. 요거는 지수, 요거는 진수. 그래서 여기서의 진수는 여기 진수가 되고 지수는 여기 지수가 되겠죠? 이런 모양 잘 기억하세요. 이거를 만들어 보니까 성질이 몇 가지 생겼어요. 그래서 그 성질을 9가지를 저랑 같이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어떤 수에다가 1승을 하면 무조건 자기 자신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 지수 봐봐요. 지수라는 거는 A를 A로 만드는 수랑 같죠. 이게 두 번째 법칙 먼저 써버렸네. 그러니까 어떤 수에다가 그러니까 로그 AA 이렇게 둘이 숫자가 같으면 항상 1이 된다. 오케이? 이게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이번엔 어떤 수에다가 0승을 하면 항상 1이죠. 얘를 로그로 바꾸면 0이라는 거는 로그 밑 A의 1승, A의 1. 자, 어떤 수 로그에다가 여기가 진수 부분이 1이 나오면 항상 0이 된다. 그게 두 번째 성질. 이제 로그는 서로를 합칠 수 있다. 더하기는 곱하기로, 더하기는 곱하기로, 더하기는 곱하기로, 그 다음에 빼기는 나누기로 바뀔 수 있다. 자, 이 뜻이에요. 로그 a 밑이 서로 같고 로그 a, 로그 ay 둘을 더하면 로그 axy가 된다. 둘이 곱해진다. 그리고 로그 a의 x 빼기 로그 a의 y 둘이 빼준 거는 얘가 분모가 되고 얘가 분자가 된다. 이거 같이 증명을 살짝 해볼게요. 자, 로그 ax를 이걸 x라고 할게요. 이거 대문자 소문자 로그 ay를 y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 x라는 건 a를 x로 만들어준 지수니까 a에다가 이 x를 곱해주면, x를 제곱해주면 large x가 되고 a에다가 y를 제곱해주면 large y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둘을 곱해볼게요. 대문자 x, 대문자 y 둘이 곱한 거는 a에 이거랑 이거 곱한 거니까 둘이 이렇게 더해지겠죠. 여기서 로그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지수는 a를 xy로 만드는 로그이다 라고 쓸 수 있죠. 자, 즉 여기 있는 지수 로그를 둘이를 얘는 x는 로그 a large x 그리고 y는 로그 a y 이렇게 되니까 두 로그를 더했더니 곱해졌다. 이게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얘를 기억할게요. 이제 자, 빼면은 뒤에 있는 놈이 분모가 되고 앞에 있는 놈이 분자가 된다. 분모, 분자. 그럼 예시 한번 들어봅시다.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4. 이건 둘이 더했으니까 로그 3의 8이 되겠죠? 그 로그 3의 8 빼기 로그 3의 2는 자, 둘이 뺐으니까 로그 3의 2분의 얘가 분모가 되고 얘가 분자가 되면 2분의 8에서 4 이런 식으로 로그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헷갈릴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외우는 사람도 있어요. 잘못 외워가지고 x3 곱하기 로그 3의 y. 그러니까 둘이 곱했으니까 얘가 뭐 안에서 이렇게 더해진다. 이런 식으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건 틀렸어요. 이건 틀렸고, 자, 로그끼리 곱해진 게 아니라 로그끼리 더해졌을 때 곱해지고 로그끼리 뺐을 때 나눠진다. 이렇게 외워주면 돼요. 저 네 번째 성질은 그냥 곱해진 건 로그 안에서 곱해진 거는 밖으로 더하기로 분리시킬 수 있다. 그리고 분수는 빼기로 나눌 수 있다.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로그 2의 a가 3일 때 로그 2의 a분의 2. 자, 빼기는 나누기는 빼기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로그 2의 a 빼기 로그 2의 2가 되겠죠. 이거는 이걸 이용하면 자, 그런데 얘는 그대로 가고 로그 2에 a가 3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3이라고 쓰고 2에 2는 뭐예요 아까? 자, 같은 수가 있으면 1이 된다고 했죠? 봐봐요. 밑과 지수가 서로 같으면 로그 값은 1이다. 밑과 지수가 서로 같으면 1이 되겠죠? 그래서 2가 된다. 뭐 이거 아까 과정의 역순. 로그는 자, 얘가 밑이고 이게 진수인데 밑과 진수를 자리를 바꾸면 이렇게 로그 AB가 BA가 되면 역수가 됩니다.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로그 AB를 어떤 X라고 놨을 때 얘를 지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X라는 거는 A를 B로 만드는 지수니까 A를 B로 만드는 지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지수 옮기기 배웠죠. 지수 옮기기. 옆으로 지수를 옮기면 역수가 된다. 그리고 얘를 로그로 다시 넘겨볼게요. 자, 이 지수라는 거는 x분의 1, 이 지수라는 거는 b를 a로 만드는 로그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봐봐. X라는 거는 아니, 여기 x에다 이게 넣자. 이 x에다가 로그 a분의 b 넣으면은 얘네가 역수가 되면서 이 위치가 바뀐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성질. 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여섯 번째 성질, 로그 이 밑에 지수가 이렇게 있고 진수도 지수가 있으면 밑에 있는 놈은 분모로, 위에 있는 놈은 분자로 이렇게 밖으로 빼낼 수 있어요. 자, 로그 예를 들어서 3에 뭐 a의 4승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A의 4승은 이 로그 3 안에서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로그의 곱셈은, 로그 안의 곱셈은 밖으로 더하기로 뺄 수 있다. 3a 더하기 뭐 이렇게 각각 로그를 붙여서 더할 수 있다. 4번. 자, 근데 똑같은 걸 4번 더했던 거는 그냥 곱하기 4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봤더니 이 진수의 지수가 밖으로 나왔다. 얘가 이렇게 위에 있으면 밖으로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로그 뭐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놈이 어떻게 되는가 볼게요. 얘는 위에 다섯 번째 성질에서 밑과 진수를 자리를 바꾸면 역수가 되죠. 로그 b의 am분의 1. 근데 am은 여기 성질에서 m을 밖으로 뺄 수 있잖아. 일로 앞으로. 그러니까 m 로그 b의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로그 b의 a는 아까 뭐 했어? 다시 m분의 1 이거 그대로 쓰고 곱하기 로그 여기 둘의 자리 바꾸면서 다시 역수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 밑에 지수는 분모로 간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진수, 이 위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오니까 이런 식으로 밑에 m승, 진수에 n승이 있으면 n분의 n으로 바꿀 수 있다. 이게 여섯 번째. 그 다음 일곱 번째. 얘가 그러니까 로그 뭐 a, b라는 게 이렇게라도 바꿀 수 있는 거 알겠어요? a제곱분의 b제곱. 왜? 얘가 분모로 가고 얘가 분자로 가면 1, 2분의 2니까 똑같잖아, 얘랑. 이와 마찬가지로 위아래 똑같은 제곱을 해주면 똑같을 테고, 그리고 또 어떤 형태가 있겠어? 여기다 루트 씌울 수도 있겠지. 얘가 2분의 1승이니까 그래서 루트 b. 이런 식으로 위아래 똑같은 형태를 취해주면 로그 값은 같다, 이런 성질이 있어요. 심지어 역수까지도 뭐 a분의 1, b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밑과 진수에 동일한 거듭 제곱을 해도 식은 항상 변함이 없다가 일곱 번째 성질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의 로그 3분의 1 2승, 3분의 1 2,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는 앞에서 이거 배웠어요. 로그 a의 로그 ab, 이 두 개가 같으면 b가 튀어나온다겠죠. 이걸 쓰고 싶어. 모양 비슷하니까. 근데 3분의 1이네. 얘를 좀 바꿔볼게요, 그러면. 자, 위아래를 둘 다 역수 취해주면 똑같다고 했죠. 그러니까 얘가 3이 되고 얘가 2분의 1 되면 똑같지 않을까? 그치? 자, 얘가 3, 3 똑같으니까 얘가 튀어나와서 2분의 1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되겠지? 하나 더. 뭐 4의 로그 2의 3. 자, 이걸 쓰고 싶어. 그럼 얘랑 얘랑 맞춰주고 싶어. 그럼 제곱을 둘 다 해주면 되겠지? 뭐 여기 2를 곱했다고 2를 곱하는 게 아니야. 로그 2, 4고 여기는 6이 아니라 제곱 제곱에서 9가 되겠지. 그래서 4, 4, 9가 튀어나오겠죠? 첫 번째는 칼 공식인데 봐봐요. 로그 다시 로그 A에 B라는 놈이 있어. 근데 얘를 봐봐. 마술 보여줄 거야. 살짝 자를게, 살짝 싹. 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싹. 그러면 여기 밑에는 이렇게 되겠지. 이런 모양으로 A, 그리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근데 얘네가 그 플라타너스라고 하나? 잘리면은 분열되는 거? 그러니까 얘네가 위에 있는 놈이 다시 되살아나. 없던 게, 잘렸던 게. 얘도 마찬가지로 위로 되살아나는데 신기하게 C가 이렇게 생겨요. 밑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그 A의 B를 이 밑이 똑같은 로그 두 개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모 분자로. 자, 로그 2에 3 이런 게 있어요. 얘는 위아래 잘리면서 로그 2가 여기로 되고 로그 3이 이렇게 되는데 밑은 뭐가 와도 상관없어. 아까 뭐 0, 0이나 1 제외한 뭐 4, 4 이런 식으로 와도 되고, 이게 생각보다 자주 쓰입니다.
그러니까 칼공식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그냥 외우기 쉽게 자른 다음에 서로 C 같은 게 생겨난다. 그럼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안 보이네. 7에 자, 로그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2 같아, 2. 그러니까 로그 7에 로그 2에 7, 로그 2에 3. 얘는 밑이 똑같으니까 합칠 수도 있겠죠, 이렇게. 7에 로그 얘가 밑이 되고 얘가 진수가 돼서 그럼 7, 7이니까 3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마지막 성질. 자, 로그 이걸 써볼게요. 로그 3에 5, 로그 2에 9, 로그 뭐 5에 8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얘는 아까 칼공식에 의해서 나눌 수 있어요. 로그 나중에 곧 배우겠지만 상용 로그라고 밑이 10이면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로그 3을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위아래 나눌 수 있지? 그리고 얘는 로그 2에 로그 9, 로그 5에 로그 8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자, 9라는 거는 9는 3의 제곱이잖아요. 제곱 튀어나올 수 있지. 이렇게 어이씨 뭐야, 튀어나올 수 있잖아, 제곱이. 그리고 8은 2의 3승인데 3이 튀어나올 수 있지, 이렇게. 그럼 얘를 이렇게 약분해보자. 이렇게 약분이 되겠네. 얘도 이렇게 약분이 되고 얘도 약분이 되면서 6이 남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 로그는 그러니까 두 개 이상 곱해져 있을 때 밑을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왜? 밑이라는 게 칼공식으로 바꾸면 결국 분모가 되는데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곱하기는. 그러니까 3이 뭐 1로 갈 수도 있고 결국 약분되는 거니까 어쨌든 밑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다. 이런 거는 3에 4, 2에 9. 자, 2랑 4가 잘 맞잖아요. 그리고 3이 9고. 그러니까 둘이 자리를 바꿔주는 거야. 곱하기로 연결돼 있으면 로그 2에 4, 로그 3에 9 돼서 2에 4는 뭐예요? 로그 2에 4는 4가 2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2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근데 2에 2는 1이니까 얘가 2가 되고, 지금 이 계산이 처음 봐서 되게 생소할 수 있는데 금방 익을 거예요. 얘 로그 3의 9인데 9는 3의 제곱이고 제곱이 튀어나오고 얘가 1이 된다. 그래서 2가 돼. 둘이 곱하면 2 곱하기 2는 4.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